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은 좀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의 조합원과 달리 토지 등 소유자가 아니어도 조합원이 될 수 있다는 특성 때문에 소위 딱지거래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담당했던 지역주택조합 사건의 경우에도 조합 집행부가 조합원들에게 얘기하는 조합원 숫자와 관할구청이 얘기하는 조합원 숫자가 달랐고, 그래서 모호한 조합원 숫자 때문에 소위 물딱지 조합원이 존재한다는 소문이 퍼져 있었습니다. 통상 물딱지란 주택법 등 법률 규정에 저촉되는 것으로 시행사가 자금 부족 문제를 해결하거나 혹은 프리미엄을 챙기기 위해 정당한 수분양자 모집 절차를 거치지 않고 임의로 수분양자를 모집하여 조합원 자격을 갖추었는지 여부 등을 불문하고 일반인들로부터 분양대금 및 업무 추진비 명목으로 미리 금원을 지급받고 입주권을 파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2008년경 안양 비산동 지역주택조합의 이중분양 사기 사건이 보도된 적이 있었는데, 이는 시행사와 조합장이 탈퇴자 분양분을 할인 분양해주겠다고 속여 소위 물딱지를 2중 3중으로 남발함으로써 수많은 피해자들에게 1인당 수억 원에 이르는 피해를 입힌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제가 담당했던 지역주택조합 사건의 경우 시행사가 조합 설립인가에 필요한 조합원 숫자를 채우기 위해 이름만 올려놓은 소위 가짜 조합원들도 있었고, 조합원 명단에는 없지만 시행사와 조합이 분양권을 주겠다고 확인서를 써주고 분양계약서까지 작성하고 총회에도 참석시키는 실질 조합원들도 있었습니다. 시행사와 조합은 이런 실질적인 조합원들에게는 특정 조합원의 이름을 빌려 차명으로 동호수를 추첨해주는 편법을 사용하였습니다. 2016년 12월에 주택법이 개정되어 조합원 모집에 대한 법적 규제가 신설되긴 하였지만, 공개 모집 이후 결원을 충원하거나 미달된 조합원을 재모집하는 경우에는 신고 없이 선착순의 방법으로 조합원을 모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불법 사례가 발생할 여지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원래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일정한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들이 내 집 마련을 위해 주택조합을 구성하고 주택을 건설할 대지를 매입한 뒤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주택을 건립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실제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조합은 설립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시행사와 건설회사가 일부 주민을 추진위원장으로 내세우고 시행사와 가칭조합 공동명의로 땅을 매입하면서 토지 매입대금을 전부 지급하지 않는 대신 향후 신축되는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해준다고 하면서 토지 사용 승낙서를 포함한 조합원 가입 신청 서류를 받아 한참 뒤에 지역주택조합이 설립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시 말해 실제로는 시행사와 홍보대행사 등이 사업을 주도하면서 조합원들이 납부한 돈에서 각종 용역비를 수수하는 그들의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사업 추진 과정상의 위험을 거의 부담하지 않고 조합원들에게 그 위험을 전가시키기 위한 형태로 지역주택조합제도가 기형적으로 변형되어 있는 것인데, 정식 조합이 출범하기까지 이들을 통제할 수 있는 실질적인 조합은 존재하지 않고 관할관청의 관리감독에는 여러 심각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들에 의한 무분별한 조합원 모집이 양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 아파트의 경우에는 사업 시행자가 토지를 매입하고 공사를 하여 자신의 위험부담 하에 분양을 하기 때문에 분양가가 높을 수밖에 없지만, 주택조합 아파트는 조합원들이 직접 토지를 매입한 뒤 건설회사에 도급을 주어 공사를 하고 조합원들끼리 아파트를 나누어 가지는 개념이기 때문에 제대로만 한다면 저렴하게 아파트를 공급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지역주택조합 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할 경우 가칭조합이 아파트를 지을 토지부터 매입해야 하는데, 실제 위치가 좋은 곳에서 대규모 아파트 부지를 확보하는 것은 쉽지가 않고 그에 따라 토지 매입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며 토지 매입 비용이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늘어나게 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게 발생합니다. 게다가 대규모 아파트 건축 사업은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지구단위 계획 등으로 인해 사업 승인이 간단치 않고 이 때문에 사업 추진이 지연되면 조합 운영비, 컨설팅비, 조합원 모집 대행비, 모델하우스 건축비 등 홍보비, 기타 차용금 이자 등으로 인해 조합원들이 분담해야 할 분담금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조합장을 비롯한 임원들은 사업 추진 세력들과 함께 개인적인 이권을 챙기려고 조합에 손해가 가는 계약을 체결하는 등 업무상 배임 행위를 하기가 손쉬운 취약한 사업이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그 사이 돈을 버는 사람과 위험을 부담하는 자가 따로 있게 되는 불합리한 현상이 초래될 수 있는데, 그 경우에 돈을 버는 사람은 당연히 시행사와 홍보대행사 등 사업 추진 세력들이고, 위험을 부담하는 사람은 일명 조합원이라고 불리우는 조합아파트 수분양자들입니다. 조합아파트 수분양자가 진정한 조합원으로 일어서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택법 개정으로 일부 규제와 형사처벌 규정이 도입되었다고는 하지만 그러한 기형적인 지역주택조합제도의 사각지대를 규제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개정으로 판단되고, 지역주택조합제도의 활성화에 찬물을 끼얹는 수준의 규제가 추가로 도입되지 않는 이상 그러한 불합리와 위험을 주택법이 막아주기에는 여전히 큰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조합아파트 수분양자들은 국가 권력과 관할 관청만을 신뢰하지 말고 반드시 지금이라도 진정한 조합원, 진정한 사업의 주인으로 일어서야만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